이마는 적당한 사각형입니다. 윤택한 이마에 속하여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납니다. 나나는 얼굴에 점이 많습니다. 점이 많으면 아무리 좋은 복점이라고 해도 사점으로 봅니다. 사점이란 죽은 점이라는 뜻이고 죽은 점이란 별 의미 없고 좋지 못한 점이라는 뜻입니다. 흉점과 비슷한 뜻입니다. 그래서 위치가 복점 위치라고 해도 얼굴에 점이 많으면 몽땅 제거하는 것이 좋고 또는 딱 한 개만 놔두고 몽땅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얼굴에 점이 많으면 이성운이 꼬이고 똥파리들이 많이 따르고 이혼수가 강해집니다. 결혼 후에는 바람기도 강합니다. 나나의 이마는 윤택하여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나지만 얼굴에 점이 많아서 이혼수가 아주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마츠 나나는 이혼수가 너무나 강한 상에 속하여 액땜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자기 팔자대로 살아가는 방법뿐입니다. 장점은 이마가 윤택하여 초혼을 해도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나고 재혼을 해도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나고 삼혼을 해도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납니다. 그게 장점이라면 장점입니다. 일반 보통 여자들은 능력 있는 남편 만나기가 의외로 힘듭니다. 배우자 복은 천복에 속하여 태어날 때부터 정해져 있습니다. 노력한다고 좋은 배우자나 능력 있는 배우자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전생에 선업을 많이 쌓은 사람들이 현생에 좋은 배우자, 능력 있는 배우자 만나는 것입니다. 현생에 선업을 많이 쌓으면 다음 생에 좋은 배우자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좋은 배우자 만나려고 노력을 하지 마시고 선업을 많이 쌓으세요. 선업을 많이 쌓아야 능력 있는 배우자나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복이란 기도하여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선업을 지어야 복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열심히 절이나 교회에 가서 복 달라고 빌어도 복은 잘 오지 않습니다. 복을 받고 싶으면 선업을 쌓으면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복을 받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여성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 남편을 안 만났으면 더 좋은 남편을 만났을 것인데 지금 남편을 안 만났으면 내가 좋다고 따라다니는 능력 있는 그 남자와 결혼하여 팔자 폈을 텐데 라고 후회하는 여자들이 엄청 많습니다. 하지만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배우자복은 태어날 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배우자복이 없는 사람들은 결혼을 백 번 해도 배우자복이 좋지 못합니다. 예를 들면 배우자복이 좋지 못한 여자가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나면 그 남편은 몇 년 후에 망해버립니다. 또는 사고로 불구자가 되거나 사망해버립니다.
배우자 복이 좋지 못한 사람들은 지구가 멸망해도 좋은 배우자 만나지 못합니다. 단 시기에 의하여 좋은 배우자 만나는 경우는 간혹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쁜 시기에는 죽었다 깨어나도 나쁜 배우자만 만나고 좋은 시기에는 대충 결혼해도 좋은 배우자를 만납니다. 하지만 좋은 시기가 말년까지 가야 좋은 운명인 것이고 좋은 시기가 짧은 사람은 좋은 시기가 끝나면 배우자가 망해버립니다. 그것이 운명의 법칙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고마츠 나나는 이마가 윤택하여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나지만 얼굴의 점 때문에 이혼수가 강한 관상에 속합니다.
Years ago, but how can I forget?
미간은 좁아서 성향이 강하고 음흉한 면이 있습니다. 눈썹이 길어서 인복과 재복이 좋습니다. 눈썹이 너무나 좋아서 평생 돈고생하지 않고 살아갑니다. 남편 없어도 부귀영화를 누리는 상입니다.
Of life in a big town.
하지만 고마츠 나나는 성향이 너무나 강하여 절대 독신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얼굴에 점이 많으면 절대 독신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주위에 항상 남자들이 줄을 서서 따라다닙니다. 눈은 약간 사슴눈에 속하여 이성운이 강한 상이고 코는 준매부리코에 해당하여 재복이 좋은 코입니다. 얼굴에 점이 저렇게 많지 않으면 남편복도 좋고 결혼운도 좋은 코인데 얼굴에 점이 많아서 좋은 코의 역할을 다하지 못합니다. 재복의 역할은 다합니다. 콧등의 점은 재복점이면서 이성운이 강한 점입니다. 인중은 짧은 화기인중이라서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감각이 좋고 예능 기질이 강한 상입니다. 입술은 아래로 적당히 도톰하여 사회성이 좋고 입복이 좋은 상입니다. 입술이 이쁘면 남자들이 많이 도와줍니다. 턱은 적당한 크기고 부드러워서 결혼은 빼고는 모든 것이 다 좋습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럽고 이성운이 강한 상입니다.
How you talked in your sleep.
귀는 칼귀와 부처귀의 중간귀인데 정면에서 보면 사각형의 형태입니다. 저런 귀를 사각귀라고 합니다. 사각귀는 은근히 고지식합니다. 남의 말을 잘 안 듣고 자기 고집대로 인생을 살아가고 고지식한 면이 많아서 주위 사람들이 답답해합니다. 특히 결혼 후에 배우자가 엄청 답답해합니다. 남편이나 부인이 고지식하면 진짜 답답합니다. 나나는 전체 관상이 전혀 고지식한 얼굴이 아닌 것 같지만 내가 보았을 때는 고지식합니다. 남편 허파 뒤집어버리는 성격입니다. 턱의 점은 색점이라고 하여 이혼수가 강한 점이고 이성운이 복잡하고 꼬이는 점입니다. 흉점 중에 최고의 흉점입니다. 특히 남자보다 여자가 흉점의 힘이 더 강합니다. 광대뼈의 작은 점은 일복점입니다. 귀 앞에 그러니까 귀에서 광대뼈 쪽으로 점이 있는데 고독점입니다. 노년의 고독한 점입니다. 젊었을 땐 상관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유명인을 비유로 하면 고마츠 나나는 조선시대 어우동과 비슷한 운명에 속합니다.